자, 면접 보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있나요? 자, 이런 식으로 면접을 마무리합니다. 삼성 면접은요, 분위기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삼성은 보통 이제 이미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기업이기 때문에 면접관 교육도 철저하게 시키고, 또 그리고 면접장에서도 굉장히 분위기를 또 좋게 연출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겁내하거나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요. 근데 하지만 면접이잖아요. 어, 합격과 불합격이 그렇게 존재하는 곳이니만큼 어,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건 맞지만, 이렇게 너무 또 긴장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이런 말, 이런 말, 이런 거 질문을 받았을 때 당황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일단 유의사항 좀 알아볼게요. 없다고 하면 안 돼요. 자, 마지막으로 할 말 있습니까? 어, 죄송합니다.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 기회를, 이 황금 같은 기회를 없애면 안 되죠. 그러니까 면접관이 기회를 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 기회를 살려야죠. 없다고 하면 안 되죠. 자, 두 번째입니다. 듣기 좋은 뻔한 말이 있어요. 어, 오늘 면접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봤다고 자부하지만 부족함이 있다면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떤 일이든 어, 자기한테 맡겨진 일을 앞으로 열심히 하는 삼성의 꼭 보물 같은 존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멘트 싫어해요. 왜요? 그 뭐 이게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듣기 좋은 소리 말고는 별 의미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굉장히 또 버벅거리면서 하면은 더 이상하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면접의 아쉬움을 말하지 말라. 아, 사실 제가 땡땡을 준비했는데 어, 그 부분을 얘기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이지만 오늘 면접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뭐 오늘 제가 특히 긴장을 많이 해서 어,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핑계대는 것들, 아, 그런 거 안 된다는 거죠. 아쉬움 얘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관의 관점에서 면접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도 제가 어떻게 작성하라고 그랬습니까? 기업의 관점에서 작성을 하라고 했던 것처럼 면접도 면접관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안 되고요. 그러면 되는 게 뭐냐? 자, 이런 것들 얘기하세요. 일단 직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성에서는. 그래갖고 직무를 중심으로 해서 자기가 지켜야 되는 어떤 업무 원칙 또는 각오 또는 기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에요. 한번 풀 버전 볼까요? 어, 저는 반도체 설비를 책임지는 땡땡 담당자로서 앞으로 뭐 땡땡의 기준을 철저하게 지키며 일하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땡땡의 기준이란 땡땡을 땡땡하는 그 태도를 갖고 일하는 걸 말합니다. 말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와 같은 노력으로 땡땡땡의 실력을 인정받는 실무자가 되겠습니다. 뭐 아니면 뭐 삼성의 구성원이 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아, 이 지원자가 그래도 나름대로의 어떤 원칙이라는 게 있구나. 어, 나름대로 어떤 기준이 있구나. 그리고 그런 원칙과 기준은 직무에 맞춰져 있구나. 아, 요 정도의 뉘앙스를 보면서 마무리하면은 어, 문제없이 어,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